출애굽기 6장 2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러분, 만약 우리가 어떤 회사에 취직했는데 그 회사의 사장이 우리 아버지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니, 사장을 뛰어넘어 계열사의 회장이라면 어떨까요? 아니, 그마저도 넘어서 회장조차 컨트롤할 수 있는 최고 권위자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도전하거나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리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의 아버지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자라면 우리는 결코 기죽지 않을 것입니다. 눈치를 보거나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당하게 도전하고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 아버지가 나를 도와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든든하게 나를 지지해 주시기에 두려워도 이겨내고 낯설어도 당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5장 마지막 부분을 떠올려 봅시다. 모세가 바로왕과 대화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은 더욱 고돼졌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원망하기 시작했고 그 원망은 모두 모세에게 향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 저를 왜 부르셨나요? 하나님, 그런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금 모세를 부르시며 뜻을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때로는 스스로 계신 자로, 때로는 영원히 존재하는 자로, 때로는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지키시는 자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백성을 책임지시는 분으로 자기를 드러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또 때로는 인도자로, 또 때로는 공급자로, 때로는 위로자로, 또 때로는 사랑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욱 명확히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나는 창조주요, 나는 전능자이다. 또 오늘 본문 말씀을 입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는 여호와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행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는 실패가 없으며 거짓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눈뜨게 하시고 오늘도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여러분 앞에 걸림돌이 되겠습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불가능합니까? 무엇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하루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며 오늘 하루를 힘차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듣고 믿으며 믿고 말하고 말하고 심으며 심고 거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